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천군 덕산읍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약 1800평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2차선에 접해 있고요. 2차선에 접해 있고요. 이 땅은 산수산업단지, 신척산업단지가 주변에 있어서 공구상가로 지으면 정말로 아주 좋은 그런 땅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땅값은 거의 급매 물건으로 나왔습니다. 평당 약 110만원 정도고요. 총 금액은 20억을 주인은 받고 싶어 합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요. 1800평 정도입니다. 이 지역에서 이만한 땅 넓이에 110만원을 하는 것은 굉장히 저렴한 것입니다. 거의 급매 물건으로 나온 것입니다. 이 주변이 약 150만원에서 200만원 사이 정도 하는 땅입니다. 이 땅은 주인이 급매 물건에 가깝게 내어놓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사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사서 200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크게 비싸지 않은 땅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땅입니다. 진천군 덕산읍의 2차선 도로에 접한 땅으로 주변이 산수산업단지, 신척산업단지 등이 부근에 있습니다. 신척산업단지와 산수산업단지 안에는 전문 공구상가가 없으며 덕산읍에도 전문 공구상가가 없습니다. 덕산읍에 있는 공구상가들은 전부가 철물점 수준의 상가들이며 전문 상가는 없습니다.
아마 이곳에 전문 공구상가가 들어온다면 덕산읍에 있는 철물점들은 엄청난 타격을 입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보시겠습니다. 자, 굉장히 넓죠. 약 1800평에서 좀 빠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쭉 보시면서 저 끝에 보이는 부분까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자, 이 땅을 사시는 분들은 거의 급매 가격에 사시는 겁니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혁신도시의 국토공인중개사의 성의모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이상으로 정말로 좋은 땅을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